올해부터 일 주택 부부 공동명의자 강남 은마아파트 살더라도 종합부동산세, 종부세 내지 않아도 됩니다. 부부 공동명의 국세청 일 세대 일 주택 과세 특례 및 합산 배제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국세청은 오는 구월 십육일부터 삼십일까지 부부 공동명의 일 세대 일 주택 과세 특례 및 합산, 합산 배제 신청을 받는다. 일 세대 일 주택 단독 명의자의 올해 종부세 기본공제는 지난해보다 일억 원 늘어난 십이억 원이다. 부부 공동명의 일 주택자들의 기본공제도 구억 원씩 합산 십팔억 원으로 상향이 됐다. 공시지가 십팔억 이하의 아파트 한 채를 공동으로 소유한 부부는 올해 종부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공시가격 하락 흐름이 맞물리면서 올해 강남 서초 등 주요 지역 아파트 거주자들은 대거 종부세 부과 대상에서 제외되게 되겠습니다. 서울 강남구 대치동 은마아파트의 공시가격은 지난해 이십억가량에서 올해 십오억가량으로 떨어졌습니다. 지난달 은마아파트 실거래가는 이십육억대입니다. 공시가격 십팔억 원 이상의 아파트 주택 보유 부부도 올해에는 종부세 부담을 크게 덜 것으로 봅니다. 공시가격이 이십일억가량인 서초구 반포동 래미안 퍼스티지 한 채를 보유한 부부의 종부세 부담은 지난해 사백팔십일만 원에서 올해 칠십육만 원으로 줍니다. 공시가격 이십육억 원대의 서초구 반포동 아크로리버파크 아리파크 보유 부부도 지난해 오백칠십오만 원에서 종부세가 올해 백팔십삼만 원으로 감소합니다. 정부는 부부 공동명의 일 세대 일 주택 특례에 따라 관할 세무서에 일 주택자로 신청한 부부는 일 세대 일 주택자와 동일하게 세금을 부과합니다. 부부 공동명의가 아닌 단독명의 일 주택자로 간주해 세금을 매긴다는 의미입니다. 일 세대 일 주택을 보유한 육십 세 이상 고령자는 보유기간과 연령에 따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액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공동명의 일 주택자 특례를 신청하려는 때에는 기획재정부령으로 정하는 공동명의 일 주택자 신청서를 작성하여 당해년도 일정 기간까지 관할 세무서장에게 신청하면 됩니다. 다만 최초의 공동명의 일 주택자 신청을 한 연도의 다음 연도부터는 그 신청 내용 중 변동이 없는 경우에는 별도로 신청 없이 적용하게 되겠습니다.